예, 안녕하십니까. 조선판 위키백과 십사 부 성호사설 이야기 십사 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논어를 주제로 이 성호 선생님의 풀이와 저의 풀이를 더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를 버려라입니다. 아랫사람에게 묻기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불치하문이란 말입니다. 논어 오 장 공야장, 공야장편 십사 장에 나옵니다. 자공 공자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공문자라는 사람을 왜 칭찬하십니까? 공자가 대답했다. 민첩하면서 학문을 좋아했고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성호 이익 선생님의 풀이입니다. 군자는 마음과 힘을 다해 정성껏 구하고 널리 방문하여 본뜻을 터득하려고 한다. 농담과 망언일지라도 자세히 살펴야 하고 아픈 사람이 병 고치듯이 길 모르는 사람이 길을 묻듯이 간절하게 본뜻을 탐구해야 한다. 그래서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도 부끄럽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무와 나라 없다를 풀이하겠습니다. 논어 구 장 자한편 사 장에 나옵니다. 공자께서는 네 가지를 단절했으니 이기적인 마음도 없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것도 없고 고집부리는 것도 없고 나라는 자아도 없다. 제가 이 십구의 학문하자가 감히 풀이해 보겠습니다. 나를 버린 첫째, 나를 버림으로써 꼰, 꼰대가 되지 말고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자. 둘째, 스스로가 자유스러워지자. 셋째, 남의 평가나 시선을 크게 신경 쓰지 말자. 넷째, 남을 배려하자. 특히 가까운 사람들을. 예, 쉽게 하자, 학문하자가 이 구절을 읽고 감히 풀이를 해보고 제가 깨달은 바를 감히 풀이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